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뉴스 강재현입니다. 오늘 보실 종목은 리플코인인데요. 최근 캘리포니아에서 열린 판결에서 XRP 증권성 논란이 다시 한번 제기됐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결국 XRP 증권성의 명확성을 가지고 마무리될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고요. 또한 최근 리플이 금토큰화 기업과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엄청난 강력한 호재가 터졌습니다. 그에 따라 리플이 전고점을 넘어 5,000원을 돌파하는 초대형 호재로 전망이 되고 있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이에 따라 어떻게 대응해 나가셔야 되는지까지 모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기 전에 제 영상을 시청하는 모든 분들의 수익을 기원하며 여러분들 수익에 도움이 되는 정보와 자료 전달에 힘을 쓰고 있습니다. 매매하시면서 물린 종목과 단기적으로 어떤 코인들이 상승하게 될 건지 전반적인 코인 시장의 동향과 섹터의 흐름을 파악하고 추천 종목과 실시간 대응 자료를 발빠르게 먼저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코인 정보방에 입장하시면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면 모바일 전용 링크와 PC 전용 링크가 각각 준비되어 있는데요. 모바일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첫 번째 모바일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시고 PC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두 번째 PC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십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되고 있으니까요. 좋아요 버튼이라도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최근 리플에게 강력한 호재 먼저 설명드리고 리플 증권성 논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최근 기사를 통해 보시면 매드골드라고 하는 토큰화 혁신 기업과 리플이 최근 협력을 체결했다라는 기사 내용인데요. 이게 왜 대형 호재가 되냐면 이번 파트너십으로 리플 레저 위에서 이 토큰화된 금이 출시될 예정이기 때문입니다. RWA라고 하죠. RWA 뭐죠? 실물을 담보하는 토큰을 말합니다. 실질적으로 부동산이나 금, 예술품 같은 토큰화해서 블록체인 내에서 거래될 수 있도록 하는 기술인데요. 해당 멜드골드 같은 경우에는 실물 자산 토큰화 RWA 관련 기업으로서 이번 리플과 협력해 리플 레저 위에서 이 3분기 안에 금으로 된 자산 토큰화를 내놓을 계획이다라고 합니다. 지금 현재 금의 시가총액이 얼마인지 아시나요? 현재 기준 지금 15조 달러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한화로 약 2경이 넘는 금액입니다. 또한 미국의 금 ETF 시가총액은 2,100억 달러에 달하는데요. 우리나라 돈으로 따지면 290조 가량의 금액이죠. 그렇다면 리플 레저 위에서 토큰화된 이 금이 시장에 출시된다라고 했을 때 금이 아닌 이제 토큰화로 거래되게 되면요. 리플의 transaction이 증가하게 되고 그로 인한 가격 상승은 필수적인 부분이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 3분기 실제로 리플 레저에 금 토큰이 나와주게 된다면 XRP의 가격은 순식간에 5,000원을 넘어서는 초대형 호재가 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이 RWA 시장은 지금 누가 장악하고 있습니까? 바로 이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인 이 블랙록이 지금 장악하고 있거든요. 최근에 펀드까지 출시하면서 이 RWA 관련 종목들이 일제히 상승세를 보여줬었고, 그와 관련된 RWA 대장 온도 파이낸스는 바이낸스에서 신규 상장 이후 180%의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블랙록을 필두로 한 토큰화 시장은 차세대 코인 테마로 주목받고 있으며 2030년까지는 이 RWA 시장이 16조 달러 규모로 성장할 것이다 라고 하죠. 한화로 약 2경 2천조에 달하는 금액입니다. 리플은 국경을 넘어선 국제 송금 솔루션으로 디지털 화폐 이 CBDC에 대한 기술력을 물론 토큰화까지 발을 넓히면서 전반적인 디지털 화폐의 원활한 결제가 이뤄질 수 있도록 그 기반을 마련하고 있는데요. 기업으로 따지면 생산, 유통, 판매까지 모두 섭렵해서 그 기반을 만들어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이번 금 토큰화 파트너십으로 인해서 앞으로 이 RWA 시장에 이 막대한 자금이 수급이 된다면 그로 인해서 리플도 엄청난 폭발적인 펌핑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렇다라는 건 지금 현재 움직임에서 지금 이 바닥 구간에 있을 때 최대한 많은 물량을 모아 가셔야 된다라는 거고, 그러기 위해서는 단기적인 시드 확보가 필수적이다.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코인 정보방에 입장하시면 이렇게 리플의 효과적인 매집 방법과 단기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 추천과 매매 대응 자료까지 같이 공유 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 미 대선 섹터로 크게 주목받고 있는 트럼프와 바이든 코인, 이 밈코인 관련된 자료도 같이 공유 드리고 있는데요. 바이든이든 트럼프든 어느 한쪽이든 대선에서 당선이 된다면 그 코인들은 엄청난 폭등을 보여주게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폭등을 만들어주기 전에 미리 대응을 해 나가셔야 엄청난 수익 확실히 가져갈 수 있겠죠. 어제자 미 대선 토론 이후 트럼프가 당선될 확률이 높아지면서 트럼프 밈코인 마가코인은 토론 직후 엄청난 상승폭을 만들어갔습니다. 이미 이전에도 친암호화폐적인 노선을 갈아타면서 트럼프 관련된 밈코인들이 일제히 상승력을 크게 가져갔었는데요. 즉 트럼프가 대선에서 당선만 된다면 이때의 상승률을 능가하는 엄청난 수익률을 기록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트럼프 관련 코인 어떻게 매매 대응하셔야 수익 구간을 더욱더 확대해 나가실 수 있는지 그 자료와 리플 그리고 단기 매매 대응 자료도 같이 공유드리고 있으니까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코인 정보방에 입장하시면 되십니다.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면 모바일 전용 링크와 PC 전용 링크가 각각 준비되어 있는데요. 모바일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첫 번째 모바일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시고, PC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두 번째 PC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십니다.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절대 하고 있지 않으니까요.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되고 있습니다. 좋아요 버튼이라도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어서 리플의 증권성 리스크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할 텐데요. 그럼 최근 오늘 나와준 기사를 통해 보시면 XRP의 증권성 논란이 여전하다라는 기사 내용인데요. 최근 캘리포니아 법정에서의 판결로 리플랩스는 재정적으로 큰 성과를 냈다.
캘리포니아에서 진행된 집단 소송에서의 대부분 혐의를 벗었기 때문이다. 그러나 XRP가 증권일 가능성을 시사하는 판결 내용이 문제다라고 하는데요. 지난 6월 20일 미국 북부 캘리포니아 지방법원 필리스 해밀턴 판사는 리플이 직면한 집단 소송 대부분을 기각했다. 다만 리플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를 상대로 한 주 법령 위반 주장만이 재판으로 진행될 예정이다라고 하는데요. 갈링하우스가 2017년도에 인터뷰에서 XRP 판매와 관련해 오해의 소지가 있는 발언을 했다라는 게 문제로 제기가 됐다라는 건데요. 이 오해의 소지에 대한 발언이 뭐냐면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2017년도 내내 XRP의 상승을 공언하면서 여러 암호화폐 거래소를 통해 수백만 XRP를 판매하는 등 캘리포니아 주 증권법을 위반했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하지만 리플 측은 어떻게 반박했죠? 암호화폐 거래소를 통한 개인 거래자 대상 XRP 판매는 증권성이 없다는 뉴욕 남부지방법원 애널리사 토레스 판사 판결을 근거해 채택해 줄 것을 촉구했다라고 했습니다. 토레스 판사는 프로그램적 거래자에게 판매된 XRP는 하위 테스트 4가지 요건 중에 하나인 타인의 노력에 따른 수익 기대의 요건에 충족하지 않는다라고 봤다라고 하는데요. 즉 미국에서는 이 증권법을 따질 때 이 하위 테스트를 근거로 하게 되는데요. 지난 토레스 판사는 이 하위 테스트를 근거로 이 암호화폐 거래소를 통해서 개인과 개인 간에 판매됐던 이 2차 판매는 이 알고리즘으로 판매가 됐기 때문에 사는 사람과 파는 사람이 불분명하다라는 거죠. 즉 타인의 노력에 따라 수익이 발생하려면 파는 사람과 사는 사람이 명확해야 합니다. 즉 리플이 주장하고 있는 건 지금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이렇게 상승 공언을 하면서 XRP를 판매했다라고 하는데 지금 이렇게 개인 간의 거래를 통해서 XRP를 구매했던 사람들이 브래드 갈링하우스에게 직접적으로 구매를 한 건가요? 아니죠. 여러분들이 암호화폐 거래소를 통해서 이 XRP를 구매를 했을 때 누가 판매했는지 여러분들 아시나요? 모르죠. 지금 알고리즘으로 판매됐기 때문에 파는 사람과 사는 사람이 불분명하다. 즉 증권성이 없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즉 리플은 이제 곧 강세 전환 신호가 만들어지면서 내달 7월에는 폭발적인 랠리 기대감을 앞두고 있습니다. 소송에서도 긍정적인 움직임을 만들어가고 있고 미 대선으로 인해서도 암호화폐 시장에 대한 긍정적인 움직임도 보여주고 있죠. 이제 앞으로 올라갈 일만 남아있는 우리 리플 최대한 저점에서 많은 물량을 모아 가셔야 되고 이를 위해서는 단기적인 수익 필수적이다 계속해서 언급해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코인 정보방에 입장하시면 이러한 단기 종목 추천과 매매 대응 자료까지 같이 공유 드리고 있습니다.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면 모바일 전용 링크와 PC 전용 링크가 각각 준비되어 있는데요. 모바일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첫 번째 모바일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시고 PC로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은 두 번째 PC 전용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되십니다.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절대 하고 있지 않으니까요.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되고 있습니다. 좋아요 버튼이라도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여러분들의 안전한 투자 기원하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